여러분 방가리 방가리 킹쿠마예요. 킹아! 자, 오늘 영상은 브롤스타즈 발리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아, 영상 찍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슈퍼셀 아이디를 연동을 시켜놨고요. 어, 그 전에 쓰던 아이디가 그냥 폰에서만 쓰던 그냥 게스트 계정처럼 써서 제가 지금 아이디가 날라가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발리로 showdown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howdown 솔로 갑니다. 솔로 showdown Let's get it! 자, 좋습니다. 일단 발리, 발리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제가 발리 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물몸이에요. 몸이 굉장히 약하고 근거리가 아니라 원거리 격수다 보니까, 원거리 딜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최대한 약점이 생겨요. 그래서 최대한 벽을 이용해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싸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 두 명 붙었죠? 두 명 붙었죠? 한 명 잡았고, 자, 밑에 밑에 견제, 견제만 날리면서, 제가 지금 피가 없잖아요. 견제만 날리면서 제가 지, 지무덤을 스스로, 스스로 팠네요. 잡겠습니다. 이거 잡아볼게요. 자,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나이스! 아! 안 죽냐. 나이스, 끝났어. 잘 가라. 아우, 왜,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잡습니다. 최대한 지형지물을 이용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외곽 쪽에서 싸움을 이뤄야 되고요. 아, 안 돼, 안 돼. 레온 오지마, 오지마. 자, 최대한, 최대한 견제샷을 넣으면서 도망가야 됩니다. 지형지물 잘 이용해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점이 근거리가 아니라 원거리 딜러다 보니까 원거리에서 이 술병 날리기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잘만 쓴다면 최고의 캐릭터가 또 되지 않을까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하지만 근거리에서 굉장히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붙어서 싸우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셨죠? 자, 지금은 이렇게 최대한 외곽 쪽에서, 근데 자꾸 저를 노리려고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붙으면 그냥, 그냥 골로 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잡기 편하다 생각에 이렇게 슬슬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까다로운 컨트롤을 보여주겠습니다. 최대한 못 오게끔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옆엔 독구름 오죠? 최대한 독구름 이용하면서 지형지물 잘 껴서 싸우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자, 어떻게든 또 잡으려고 오잖아요. 자, 이거 쌓였다, 쌓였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못 오게 궁, 궁 써놨죠? 못 오게 궁 써놨고, 아, 이거, 아! 아, 이거는 좀 실수네요. 죄송합니다. 아, 삼 위 아깝습니다. 일단 초반 공략은 좋았는데, 아, 중후반 때가 좀 무리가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솔로 showdown이고, 어, 이 맵에서 일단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일 등을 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상자를 먼저 최대한 많이 먹어야 됩니다. 먹을 수 있을 만큼 먹긴 먹어야 돼요. 견제를 하면서. 아, 견제를 하면서 무조건 먹긴 먹어야 돼요. 먹어놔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발리 캐릭터가 좀 그래요, 여러분. 좀 그렇긴 한데 잘만 쓰면은 굉장히 생각보다 위협적인 캐릭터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견제샷만으로도 초반에는 충분히 어, 외곽으로 돌면서 빠질 수가 있어요. 자, 발리 캐릭터의 특성 중 하나, 눈치 싸움을 좀 잘해야 됩니다. 눈치 싸움. 다른 사람들이 싸울 때 옆에서 좀 멀리서 술병을 던져줍니다. 그러면은 최대한 깎을 수 있겠죠. 자, 이게 한 명 몰렸고 뒤에 하나 따라가죠. 견제만 일단 해주면 됩니다. 저희는 굳이 붙을 필요가 없어요. 견제만 해주고 오케이, 저렇게 자기가 들어갔네요. 나이트예요. 이거는 나이트예요. 그죠? 자, 이렇게 먹어줍니다. 스스로 뭐 돌진해서 죽는 거면 답이 없죠. 뭐 궁을 저렇게 쓰는데 어떡할까요? 그죠? 저는 thank you입니다. 나이트 캬꿀야 thank you링이고요. 자, 옆에 남아있는 상자 하나 까줄게요. 자, 독구름이 오기 전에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먹어주고 일단 사람들 위치 파악 한 번씩 해보시고, 그리고 부시 체크 한 번씩 꼭 해주셔야 돼요. 부시 체크. 이렇게 풀숲 숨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부시 체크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부시 체크 아셨죠? 던져가지고 공격하면서 부시 체크 해주셔야 돼요. 자, 밑에 셸리 보이죠? 자, 어 지금 세 명이 모여있네요. 세 명이 모여있어요. 견제만, 견제만 해주면 됩니다. 한 명 무조건 잡혀요. 오케이. 견제만 해주면 돼요. 한 명 더 잡혔고, 오케이. Showdown입니다. 그죠? 순식간에 showdown이 왔어요. 가운데는 지금 제가 콜트가 먹은 상황이고, 제가 지금 외곽을 돌면서 최대한 견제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궁이 있고, 음, 지금 콜트도 궁이 있는 상태예요. 한타 들어왔죠? 이때입니다. 이때. 오케이! 요렇게 하는 겁니다. 요렇게. 최대한 지형지물 이용하면서. 근데 분명히 궁 쓸 줄 알고 있었어요. 궁을 먼저 빼려고 했었습니다. 잘못했으면 죽을 뻔했죠. 그래도 어, 최대한 눈치 싸움 잘했습니다. 요렇게 궁 먼저 빼고 제 궁으로 바로 잡으면서 옴짝달싹 못하게 막아놓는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자, 바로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최대한 또 어, showdown에서 일, 일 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자, 최대한 저런 어, 몸빵이 강하고 근접 캐릭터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 일단 견제샷만 최대한 넣습니다. 상자 견제해주고 어차피 못 먹는 거라 생각해도 핀을 많이 깎아놓으면 됩니다. 못 와요. 제가 어차피 제가 쫄아서 저한테 못 옵니다. 일단 이 틈을 타서 벌어졌을 때 상자를 최대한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됩니다. 먹는 게 중요해요. 일단 초반에는. 자, 먹어놓고 먹다 보면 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밑에 왔죠? 자, 이렇게 견제샷 위에 밑에 다 봐야 됩니다. 견제샷 날리고, 아, 이거 쌈 싸먹히겠는데 잘하면? 쌈 싸먹히면 답이 없어요. 어차피 포코도 못 와요. 네. 자, 위에 위에 또 지금 상자 집중하고 있죠. 이때 그 견제샷만 최대한 날려주고 붙어줄 때 붙어줄 때 조금씩 견제샷. 최대한 지형지물 이용하면서 끼면서 돌면서 싸워야 돼요. 너무 지금 저는 이제 중앙 쪽으로 돌았는데 중앙 쪽에 안 있는 게 좋아요. 잘못하면 아 이렇게 걸린단 말이죠.
말씀드리자마자 이렇게 죽네요. 중앙 쪽에는 웬만하면 발리가 안 있어야 돼요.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잘못 맞으면 바로 골로 가죠. 큰일 납니다. 자, 바로 다시 한번 또 한 판 더 해볼게요. 또 일 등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지 또 신뢰가 가겠죠? 일 등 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볼게요. 갑시다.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자, 위에, 위에 왔죠? 어, 니타, 니타 견제. 최대한 견제합니다. 자, 한 방 한 방 이렇게 견제샷 날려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저도 궁극기가 쌓이기 때문에. 자, 못 먹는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견제만. 옆에서 셸리 또 슬슬 오죠? 이번엔 셸리, 셸리 공략 해보겠습니다. 자, 어차피 니타랑 또 싸우고 있죠. 좋아요. 뒤에서, 뒤에서 넣기만 하면 돼. 넣기만 하면 돼. 오케이. 둘 다 잡았잖아요. 이러면. 오케이. 셸리가 니타 잡아주고 그 틈을 타서 피가 없을 때 발리가 바로 술병 던져서 잡아줍니다. 최대한 외곽 쪽으로 빠져서 싸우는 게 좋습니다. 자, 위에 한 명 있죠. 아, 발리네요. 발리. 발리끼리 싸우는 것도 딱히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견제만 넣어주세요. 내려오죠. 부시 체크. 견제. 아, 이거 곰돌이 없애고. 일단 견제. 아, 발리가 발리끼리 붙으면 좀 까다로워요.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최대한 벌려줘야 돼요, 각을. 자, 이렇게 이렇게. 발리가 자꾸 나를 견제하네. 니타한테 맞아 죽을 텐데. 아이고. 자, 잘 도망가긴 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어, 중앙 쪽으로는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중앙 쪽으로 가면은 쌈 싸먹힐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지금은 저 펌에서 brawler가 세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지형지물을 끼고 싸우는 거예요. 니타가 나를 아주 만만히 보는 것 같은데 본때를 한번 보여줄게. 너 나를 만만하게 봤니? 발리 캐릭터 굉장히 무섭단다 생각보다. 자, 옆에도 볼도 지금 계속 시시탐탐 호시탐탐 아, 보고 있죠, 기회를. 그래도 항상 견제샷 날려주면서 못 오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내가 궁이 있다, 이걸 보여주는 것도 가장 좋아요. 자, 길목 차단, 길목 차단 이렇게 한 대씩 넣어주면서 길목 차단 무조건 넣어줘야 됩니다. 잘 끼고 쏴야 돼요. 잘 끼고 쏴야 돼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먹구름이 더 좁아지거든요. 그때는 한타 싸움이 무조건 옵니다. 한타 싸움을 중요합니다. 그때 잘해야 돼요. 최대한 궁극기를 안 쓰고 모아내야 됩니다. 한타 싸움이 무조건 오거든요. 자, 니타 같은 경우도 궁극기 온댔죠? 잘 봐야 됩니다. 자, 궁극기 먼저 썼고 그럼 제가 밑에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명은 정리해야 되니까요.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이때 이때 정리 들어가야 돼요. 니타도 어차피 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한타 왔죠? 한타 왔죠? 이때 끝났습니다. 바로 궁극기 날리고. 그렇지, 이겁니다. 최대한 눈치 싸움을 많이 해줘야 돼요. 지형지물 끼고 싸울 수 있을 때는 항상 싸우면서 어 그러면서 빠질 땐 빠지고 던질 땐 던져주고. 발리의 장점은 눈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컨트롤은 무조건 눈치죠. 자, 역시나 이렇게 또 어, 해봤습니다. 발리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따로 있으시다면 영상 댓글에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발리 꼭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킹빠 안녕. 아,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나이트.